안녕하세요. 무당 혜원입니다. 오늘은 2023년 소띠 3개월 안에 어떤 운이 들어오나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우선 이 소띠분들은 고생만 하셨으니 포기하려는 그런 자포자기하려고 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, 나름 인생의 순리대로 나감을 아시는 그런 현명한 분도 계시고, 운이란 때가 맞고 내가 준비가 되어야 한다는 그 인생의 진리를 아시는 성찰을 하시는 분도 계신다. 너무 답답해 하실 땐 하늘에 또는 조상님께 기도라도 한번 해보시고, 복을 무조건 달라고 하시기보다는 내가 준비가 돼 있고 이제 열심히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조금이라도 해서 인연과 복을 닿도록 해주십시오. 한번 빌어보시는 게 어떤가, 이 무당의 생각입니다. 자, 그럼 나이별로 한번 보겠습니다. 85년생이시네요. 네, 이분들은 마음에 두 개의 태양이 뜨는 형국이다. 자신감도 충만하고 교만해지기 쉬우며 무엇보다도 내면의 태양이 신기나 직성이나 이런 움직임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구나. 정신적 성숙도 같이 올라가고 생각이 한 단계 올라가는 그런 시기와 맞물리는 시기다 하시는 얘기예요. 자신감이 생겨니 한번 꽂히면 바로 행동하고 이게 옳다고 해서 바로 하려고 하는 그런 직설적인 충동적인 생각도 일어난다. 일을 다스리고 자중하며 생각을 잘 해야 큰 길이 보이는 지혜가 일어남이로다 하시는 그런 얘기죠. 이 시기는 자기가 컨트롤만 잘 하시면은 원하는 소원을 능히 이루시고, 그것도 이루고도 남는다. 참으로 큰 운이로다 하시는 얘기예요. 사업가, 자영업자, 직장인도 성과를 이루고 금전 이익이 생기며 부동산 투자나 이익에 있어서도 이익이 일어난다. 직장인은 능력을 인정받는 그런 운이기도 하다. 매사 겸손해야 그 속에 내공의 운이 빛을 발하는구나. 그것이 나를 이끄는 운이다 하시는 얘기예요. 명예운도 들어오니 인덕을 베풀고 쌓으면 훗날 더욱 일어서고 높은 데 위치에는 대기란 운도 같이 들어와 있다. 항상 겸손함을 잃지 마라 하시는 그런 얘기예요. 85년생 분들 3개월간의 그런 마음을 품고 계시는 좋은 일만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